반갑습니다. 나상호입니다. 오늘 취업타파 주제는 중고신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 중고신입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중견기업에 입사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청년 취업난이 말 그대로 국가적인 재앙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력을 늘려도 경력직 먼저 찾는 현실은 청년들의 구직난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이에 올해 상반기 신입사원에 지원했던 구직자 네 명 중 한 명이 경력 미비를 자신의 취업 실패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중고신입으로 재도전하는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중견기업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사실은 중고신입의 전성시대라고 불리우는 최근에 그 채용 트렌드하고도 관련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제가 중고신입 한 친구의 케이스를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 친구는 다섯 번째 도전 만에 반도체 대기업에 입사를 성공한, 합격한 친구의 사례입니다. 사례로 볼게요. 이 친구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 디에스요. 그러니까 삼성 반도체의 공정 쪽에 인턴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서류 탈락을 맛봤죠. 전자공학을 전공한 친구거든요. 인턴 탈락은 크게 염두에 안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턴 자체는 사실은 채용 규모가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인턴 탈락은 마음에 그 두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한번 탈락을 맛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졸업을 앞두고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한번 지원을 해본 거죠. 이때도 역시 삼성반도체의 공정기술을 지원을 했는데 본인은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사실은 서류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한번 본격적인 탈락을 한번 맛본 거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사실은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저희 그 렌유인의 나정주 삼 기에 들어온 친구입니다. 그래서 나정주의 그 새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자면 관통하기를 완성을 하고 그걸 통해서 제대로 한번 취업 준비를 한번 해본 과정을 경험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졸업을 마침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준비가 됐다란, 됐다는 마음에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다시 지원을 했습니다. 역시 삼성반도체의 공정기술을 했죠. 어, 서류 통과했어요. 근데 두 번째 단계인 지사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어쨌든 뭐 지사 탈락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하나의 중대한 변수를 맞게 돼요. 그게 반도체 장비회사에 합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당시에 어, 입사를 해야 되나 아니면 다시 대기업을 도전해서 취업 준비를 해야 되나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하고도 사실은 상담을 했었고, 어쨌든 이 친구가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그 장비회사에 입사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들어갔어요. 자, 이 친구가 들어간 가장 큰 이유는 이거예요. 공백기를 길게 갖는 것보다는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반도체 쪽에 직무 역량을 쌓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했고, 그 판단을 기초로 해서 입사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입사를 하고 나서도 이제 대기업에 대한 지원을 계속했거든요. 그래서 네 번째 지원이 이천십 년 하반기에 한 거예요. 그래서 역시 삼성반도체에 지원을 했는데 자, 이때는 공정기술이 아니고요, 설비기술 지원을 했어요. 직무가 바뀐 거죠. 예, 서류도 통과하고 지사도 통과해서 면접까지 갔는데 아깝게도 면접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지원 직무가 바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공정기술에서 설비기술로 직무가 바뀌었다라는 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공정기술하고 설비기술은 전혀 다른 직무거든요. 어쨌든 이 친구가 설비기술을 지원할 수 있었던 건 사실은 전자공학이기 때문에 꾸준히 공정기술을 지원했지만 사실은 경력을 쌓게 되면 전공보다 실제로 본인이 했던 업무, 실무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설비기술이라는 실무를 경험하게 되니까 이제 설비기술을 지원할 수 있게 된 거죠. 어쨌든 이제는 면접에서 탈락을 했고요. 이 친구가 힘을 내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다섯 번째 도전을 다시 했어요. 역시 이때도 설비기술로 지원을 했고요. 그래서 서류 통과하고 지사 통과해서 이번에는 면접에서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친구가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었던 거는 이 두 가지예요. 직무 역량을 했던 내용, 그 다음에 회사 경험을 통해서 본인이 배웠던 내용들을 면접위원들한테 잘 어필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합격이 된 거죠. 저는 가장 큰 성공 요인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반도체 장비회사에 들어가서 일 년 동안 직무랑 관련되는 경력을 쌓아준 거, 이게 가장 큰 설득 무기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직무 역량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처럼 중고신입으로 만약에 재도전을 생각한다 그러면 중견기업을 선택할 때 이 기준을 꼭 좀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선택 기준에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동일 산업군의 회사를 지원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반도체 대기업을 만약에 대, 재도전할 거라고 그러면 어쨌든 반도체 관련되는 업체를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자동차 대기업을 재도전할 거라고 그러면 역시 자동차 관련된 중견기업에 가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동일 산업군 회사를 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직무적합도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설비를 일하, 설비를 하다가 공정기술을 지원하면 그만큼 설득하기가 어렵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선택 기준이 제일 중요하고, 기타 고려할 사항으로는 여러분의 그 상황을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 특히 졸업한 이후에 공백기가 얼마나 되는지, 만으로 나이가 몇 살인지를 잘 판단하셔서 이 선택 기준을 잘 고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반도체 대기업에 재도전할 거라고 그러면 어쨌든 반도체 관련되는 소재 기업이나 반도체 부품 관련 기업이나 아니면 반도체 장비 회사에 들어가신 다음에 거기서 경력을 쌓으면서 재도전을 해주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동차 대기업의 지원을 원하신다라고 그러면 어쨌든 자동차는 협력업체 체계가 굉장히 수직적으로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반-, 자동차 협력업체 지원을 하셔서 입사를 해서 경력을 쌓은 다음에 재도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중고 신입이 자꾸 이제 강세를 보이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사실은 요즘은 중고신입 전성시대라고 불리기도 해요. 그걸 얘기하는 첫 번째 근거가 이겁니다. 삼삼사 법칙이라고 있거든요. 요즘은 대기업이 이렇게 신입사원을 딱 뽑아보면 이렇게 분류가 된대요. 다른 기업에 이 년 내지 삼 년 다녀본, 다니고 있는 중고신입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사회경험 없이 바로 기업에 입사한 초짜 신입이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인턴이나 비정규직이나 이런 경험을 한 뒤에 입사한 친구들이 사십 퍼센트래요. 그래서 이 삼삼사 법칙에 따르면 중고신입의 삼십 퍼센트의 비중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 조사, 사람인에서 설문조사한 거를 보면 기업 열 곳 중에 여덟 곳은 중고신입을 많이 뽑는데 이 연차나 연령에 마지노선이 있대요. 예를 들면 경력, 연차의 마지노선은 평균 이 점 삼 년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 이상 되면 조금 왜 이직을 하려고 그러는지에 대한 질문이 깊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내지 이 년 정도의 연차가 가장 적합하다고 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령도 있죠. 여기 보면 삼십이 점 삼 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삼십이 세가 넘어가면 일단 중고신입으로 재도전할 때도 나이가 다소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최근에 그 나온 신문기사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정기공채의 종말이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 얘기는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수시채용이 그만큼 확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쨌든 제가 현장에서 느끼는 거는 사실 수시채용은 곧 중고신입의 채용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그 사회 초년생, 그러니까 초짜 신입의 일자리는 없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사백 개 회사의 최근 이 년 동안의 채용 유형을 조사를 해봤더니 신입 채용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오히려 경력, 그러니까 중고 신입이나 실제 경력을 채용한 경우가 육십오 점 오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 대 일이에요. 백으로 놓고 보면 육십육 퍼센트 정도가 경력을 뽑고 삼십삼 퍼센트 정도만 신입을 뽑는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결국 수시 채용의 확산이라는 거는 신입사원 중심에서 경력자 위주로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십 대 그룹의 채용 방식이 나와 있잖아요. 이제 공채는 세 회사밖에 안 합니다. 삼성, 포스코, 그다음에 씨제이 정도가 남은 거죠. 나머지 회사는 전부 다 이미 수시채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수시채용이 강세를 보이는 배경은 두 가지 측면에서 설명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면접위원 관점인 거죠. 면접위원들이 면접을 하다 보면 사실은 경험치가 있는 중고신입들의 설득력이 굉장히 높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험치에 따라서 나오는 그런 그 답변의 깊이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뽑는 사람 입장에서도 보면 경력이 있다라 아니면 어떤 기업 출신이라고 하면 일단 안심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서류 전형에서도 그렇고 면접에서도 그렇고 장점이 많이 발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최근에 중고 신입들 자체의 생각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내가 삼 년 이상의 경력을 쌓은 다음에 경력사원으로 도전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경력으로 도전을 해도 합격 가능성이 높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경력사원은 직무 역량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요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맞추는 게 어렵고 사실은 요즘은 경쟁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경력사원으로 입사 도전을 해도 합격 가능성이 높지 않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공채를 선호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한꺼번에 많이 뽑는 게 공채의 특성이니까 합격 가능성이 오히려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경력을 쌓은 것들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입사 동기도 있고 체계적으로 신입 교육을 받는 것도 장점이기 때문에 점점 더 중견기업에 다니면서 중고신입으로 대기업에 재도전하는 친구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트렌드까지 반영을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중견기업을 선택하는 기준을 한번 잘 가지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